이번 문제는 상용 로그의 지표가수하고 등비수열의 혼합 문제가 되겠죠. 자, 우리가 먼저 AN을 보게 되면 AN은 현재 첫째 항이 16이고 공비가 2의 10분의 1승이 되고 이것의 n-1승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로그 AN을 보게 되면 로그 AN은 현재 우리가 로그 16 더하기 n-1에 로그 2의 10분의 1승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우리가 앞에 거는 4 로그 2가 되겠고요. 플러스 10분의 1에 n-1에 로그 2가 되게 되어서 이것을 우리가 로그 2로 묶어주게 되면 10분의 1n 마이너스 플러스 10분의 39가 되겠고요. 이것에다가 로그 2가 되겠죠. 이것이 현재 로그 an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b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 b1, b2, b3가 가수죠. 가수 bn은 현재 무조건 0과 1 사이가 돼야 되는데 갑자기 bk에서 bk 더하기 1 더하기 1이 됐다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로그 an이 현재 an까지와 로그 a의 n 더하기 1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우리가 지표가 하나가 더 증가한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될 수 있겠죠. 이것을 우리가 계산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이것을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이것은 현재 0.0301n에다가 되고 플러스 1.1739가 되는데요. 이것이 현재 어느 순간에 이것이 이제 이게 숫자가 바뀔 수 있느냐를 우리가 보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것이 현재 상태에서 이게 1보다 크죠. 2가 2보다 커지는 이 시점을 우리가 보면 되겠죠. 현재는 이제 1. 얼마가 되는 거니까 n에 따라서. 그럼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0.0301n이라고 하는 것이 크거나 같다 넘어가게 되면 이것이 0.8261이 되어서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이것은 현재 27.4 얼마 얼마가 되겠습니다. 이거 무슨 얘기냐면 27.4가 27점이 되기까지는 이것이 현재 정수 부분이 1이 되었다가 27.4가 넘어가는 순간 정수 부분이 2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n의 값은 현재 우리가 그러면 27일 때까지는 그러면 이제 우리가 27대까지 정수 부분이 2가 되고 이제 28 되면서부터 바뀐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k 값은 현재 우리가 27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